안녕하십니까. 선배시민 이희문입니다.
이희문 선배님은 정의를 찾는 선배 시민인 것 같아요. 끊임없이 질문도 하시면서 우리 공동체가 행복해지려면, 안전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그런 끊임없는 질문 안에서 정의를 찾아가는 선배 시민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명예퇴직을 하고 일거리를 좀 찾아보려고 방문을 했는데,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상상하라. 우리가 걸으면 길이 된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이전까지 복지관엔 소소한 일거리를 하며 남은 생을 즐기기 위해서 소일거리를 찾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문구를 보고 난 후, 야, 복지관에서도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구나 하는 신선한 생각이 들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행동하는 부분, 많은 부분이 변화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는 좀 자기중심적인 나 자신 외에 다른 사람들을 잘 안 믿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환경이 달라지면 생각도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가 선배 시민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으니 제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바꿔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하는 방안, 후배 시민과의 소통 등을 생각하게 되었고, 저만의 묶여있는 틀을 깰 수가 있었습니다. 세대 간에 소통하는 소리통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한 학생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고 싶은 게 있다라고 연락처를 물어봐서 가르쳐줬던 기억이 있어요. 부모님과 대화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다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했을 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아직 어리다라고 이런 생각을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 어린 학생들마저도 그들만의 생각을 하고 있구나 깨달았습니다. 각자 성장하고 살고 있는 환경이나 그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생각도 다를 뿐이지 어느 한쪽이 틀렸다라고 할 수 없다는 것을 저 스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삶의 질 향상도 있지만 그것은 일차적인 이유입니다. 디딤돌 활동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지역사회의 다양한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이 선배 시민 활동은 범사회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다른 많은 사람들의 인권 부분에 대해서 선배 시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인권을 지키고 수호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활동하고 연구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비단 노인 인권뿐만이 아니고 선후배 시민을 나누지 않고 시민으로서의 인권을 지켜나가고 싶은 것입니다. 나에게 선배 시민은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와 마당을 만들어준 과정이었습니다. 우리의 생각 과정도 선배 시민이라고 하는 그 용어에 함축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